결혼 퀸비즈 주하, 이동근, 만난 첫날 사귀어, 무조건 내 편. 걸그룹 퀸비즈 출신 주하가 아나운서 이동근과 첫 만남부터 결혼할 느낌이 들었다고 전했다. 내년 1월 이동근 아나운서와 주하가 서울 모처에서 결혼식을 올린다. 두 사람은 개그맨 김병욱의 소개로 만나 2년 열애 끝에 결실을 맺게 됐다. 2일 엑스포츠뉴스와 전화 인터뷰를 통해 주하는 너무 좋다. 마음이 편하다라며 결혼 소감을 전했다. 아직 프로포즈는 받지 못했다는 주하는 물어보니까 서프라이즈로 할 거니까 기다리자고 하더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주하는 개그맨 김병욱에게 이동근을 결혼할 남자로 소개받았다. 주하는 만난 첫날 사귀게 되었다. 제가 결혼을 할 줄 몰랐는데 결혼할 사람은 따로 있는 것 같다. 만나자마자 느낌이 들었다며 운명적인 만남을 떠올렸다. 첫 만남에 앞서 주하는 이동근과 새벽까지 3시간 넘게 전화를 했다고. 저도 소개를 받아봤지만 말이 잘 통하는 사람을 만나기는 힘들지 않냐. 일상적인 이야기를 나눴는데 낯설지가 않았다고 이야기했다. 주하에게 이동근은 내 편 그 자체였다. 주하는 제 편에서 많이 생각해주는 사람이고 무조건 다 제 편이다. 배려심도 많고 재밌다. 아나운서라는 직업상 재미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20세기 히트송은 오빠를 위한 프로그램이다. 집에서도 춤추고 그런다고 설명했다. 결혼 후 2세 계획을 묻자 주하는 오빠도 저도 아직 일이 바빠서 따로 생각하고 있진 않다며 조심스러운 생각을 밝혔다. 이어 지금 하고 있는 필라테스 사업을 계속 할 것 같다. 유튜브나 이런 인플루언서 쪽을 생각 중이다. 당장 연예 활동 계획은 없다며 결혼 후 활동 계획을 밝혔다. 끝으로 주하는 예쁘게 잘 살겠다. 지켜봐달라며 응원을 당부했다.
한편 주하는 2013년 걸그룹 퀸비즈로 데뷔해 한국과 중국을 오가며 활발히 활동했다. 걸그룹 활동을 중단하고서는 필라테스 사업가로 변신해 새로운 삶을 살고 있다. 이동근은 KBS N스포츠 소속 아나운서로 프로야구, 프로배구 중계를 맡고 있다. 최근에는 예능 프로그램 20세기 히트송에 출연하며 예능감을 뽐냈다.